유시은입니다. 여기 사람이 득실득실한 곳은 키즈카페인데 지금 바로 키즈카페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바로 놀러 가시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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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어디 갈 거면?
특별 출연 저입니다.
네.
저도요. 저도 있습니다. 특별 출연.
네, 특별 출연 게스트 2명을 모셨습니다. 뭐하고 놀 건가요, 지금? 네.
지금 뭘 할 게 없어요, 지금.
그럼 일단 저것부터 다 타봅시다.
네, 그래서 지금 카메라를 넘겨주세요.
아, 저희 저거 맞추기 한번 해보시죠.
네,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let's go. 자, 지금 박치기 이걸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잠깐만, 여러분. 저희들은 이런 거 보면 못 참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쪽으로
질서를. 누가 질서를 어지럽히는 거죠?
자,
빨리 나오시고.
여러분들 지금 이거 들어가겠습니다.
아, 유시은 씨.
아, 맞습니다.
자, 이걸 한번 들어가 볼게요.
가봅시다.
여러분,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한번 이걸 맞춰보겠습니다.
자,
와.
여러분.
알아서.
지금 이거를 지금 이렇게 맞추는 거, 아! 자, 이렇게. 이거 맞추는 거거든요?
전 여기서 깃발을 맞았었죠.
이렇게 막,
한번 던져.
자, 이렇게 던지는 겁니다. 이게 맞추는 게 힘든데, 일단은 해보겠습니다.
시청자분들도
아우. 엄청 어렵네.
무지하게 힘드네요.
네, 지금 카메라는 잠깐 설치하고, 아, 설치하지 말자. 야, 아, 공 맞추기가 되게 힘들. 예, 유시은 씨. 예, 최초 게스트. 네, 여기 유시은 씨 한 명 오시고.
아, 네, 시간 역부족입니다.
한번 던져주세요.
네, 빨리 던지시고요. 빨리 던지세요.
당신도 던지세요!
전 지금 카메라 찍고 있어요.
이거 제가 찍을 거예요.
아, 제가 찍을 거예요.
그럼 제가 찍겠습니다.
네.
아, 그럼 나옵시다. 그냥 나가십시오. 아, 야, 이거 너 유튜브야. 야, 그렇게 카메라 돌리면 안 돼.
네. 네, 전력 추가는 유시은 씨와 유대현 씨입니다.